오빠, 늦은 시간이지만 보고 싶어서 연락했어. 우리 얼마 전에 찍은 웨딩 사진 파일 보냈더라. 웨딩 사진? 잘못 보낸 연락인가? 뚜하. 여보, 퇴근하다가 당신 생각이 나서 샀어. 어머, 이게 뭐야? 회사 근처에 있는 귀금속점에서 특별히 세일을 한다더라고. 그래서 이 기회에 당신 액세서리 좀 사왔지. 정말 고마워. 이 팔찌 너무 예쁘다. 좋아하는 거 보니 기분 좋네. 귀걸이랑 반지도 진짜 예뻐. 우리 남편 최고. 사랑해. 남편이 엄청 다정해요. 종종 선물도 많이 사다 주고 생각지도 못하게 이것저것 챙겨주는데 정말 자상한 남편을 만났죠. 저는 복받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 이 시간에 연락이? 새벽 세 시에 남편의 휴대폰에 연락이 들어오더라고요. 혹시 회사에 급한 일인가? 아니면 시댁? 그런 생각이 든 저는 자는 남편의 휴대폰에 들어온 연락을 확인했어요. 오빠, 늦은 시간이지만 보고 싶어서 연락했어. 우리 얼마 전에 찍은 웨딩 사진 파일 보냈더라. 웨딩 사진? 잘못 보낸 연락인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 톡 잘못 보냈다고 글을 쓰고 있는데 사진이 몇 장 올라오더군요. 오빠가 볼 땐 어느 게 더 예뻐 보여? 뭐야? 톡으로 들어온 사진은 남편과 모르는 여자가 찍은 웨딩 사진이었어요. 혹시 잘못 봤나 싶어 확대도 해보고 이리저리 돌려봐도 제 남편이 맞았죠. 심지어 한 장은 입고 있는 양복도 제가 사준 거였어요. 어처구니가 없었죠. 저에게 세상 다정한 남편의 모습은 사실 연기였던 거예요. 진실은 모르는 여자와 바람을 피고 그 여자와 결혼이라도 할 생각인지 스튜디오에 가서 웨딩 촬영까지 마쳤더군요. 당신 일어나봐. 어, 무슨 일이야? 당신 이 사진 뭐야? 어? 어? 당신 내 휴대폰 봤어? 새벽 세 시에 진동이 윙윙하고 끊이질 않길래 응급인가 싶어서 봤더니 이딴 게 날라오더라. 아, 그게... 그게 뭐? 바른 대로 말해. 회사 후배인데 같이 일하면서 이것저것 찍은 거야. 같이 일하는데 웨딩 사진을 왜 찍어? 당신 나 모르는 사이에 결혼업체로 회사 옮겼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걔도 결혼한 사람이야. 그럼 지금 이미 결혼한 사람들끼리 웨딩 촬영을 했다고? 너 이거 솔직하게 똑바로 말해. 앞에 너희끼리 주고받은 문자도 다 봤으니까. 미안해. 뭐? 미안해? 야, 이 미친 바람도 야. 뭐라고 변명이라도 제대로 해보라고. 남편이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앉아있더군요. 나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아, 잠깐만. 시끄럽고 당장 집에서 나가! 꺼지라고! 아, 잠깐 옷이라도 좀 입고. 꺼지라고! 여보, 잘못했어. 제발 옷이라도 좀. 어? 나 속옷 차림이라고. 문 좀 열어봐. 여보! 한참을 문 앞에서 쿵쿵거리며 열어달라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렇게 실랑이를 하고 있을 때, 어?
까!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여보, 문 좀 열어봐. 신고가 들어와서 왔습니다. 선생님? 왜 속옷 차림으로 복도를 왔다 갔다 하시나요? 아, 그게 아내가 저를 속옷 차림으로 내쫓아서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이고, 무슨 일이시래? 댁이 어디죠? 바로 여기인데. 사모님? 사모님, 경찰입니다. 경찰이 우리 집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 남편분이 속옷 차림으로 복도에 있어 신고를 받고 찾아왔습니다. 저는 남편 없어요. 바람 펴서 쫓겨난 게 남편은 무슨 남편. 네? 잘 안 들립니다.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그 남자 이제 제 남편 아니라고요. 아, 그럼 이분이 남편이 아니시군요. 실례했습니다. 당신 스토커 같은 거 아니야? 일단 신고도 접수됐으니 경찰서 가서 이야기합시다. 아니에요. 여기 제 집입니다. 여보, 문 좀 열어봐. 여보! 그렇게 바람핀 남편은 그날 새벽부터 경찰서에 잡혀가 이것저것 조사를 받았어요. 경찰서에 잡혀있다 보니 회사도 못 가게 되어 알리던 중 회사에서도 남편과 웨딩사진 찍은 그 후배라는 여자가 바람피고 있었다는 것도 다 알려져 버렸죠. 결국 회사에서도 잘렸고 저와도 이혼. 들어보니 그 후배라는 여자네 가정도 풍비박산이 나버려 두 사람도 원수처럼 헤어졌다고 들었어요.